그러면 물질들마다 뭐가 있다, 있다고요? 활성 에너지 값이 정해져 있다고요. A라는 물질이 활성 에너지가 뭐 십만큼이 되는데 B라는 물질은 활성 에너지가 오만큼인 거예요. 그러면 에너지를 쭉 가면 에너지 열이 쭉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얘는 뭐가 되면 오가 되면 분해가 된다는 얘기고 얘는 십이 되면 분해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당연히 분해가 어떤 거예요? 잘 되는 것들이 불이 타기가 더 쉬운 물질이라는 얘기죠. 열을 가했을 때 분해가 돼야지 빨리 산소랑 다시 결합을 하니까. 그죠? 그래서 물질들마다 열분해 에너지가 있는데, 활성 에너지가 있는데 그 활성화 에너지 값이 작은 물질일수록 금방 뭐가 된다고요? 분해가 된다. 이해되시죠? 그죠? 암기가 아니에요, 이건요. 이해예요. 우리가 이제 뭐 기사 실기 시험 문제에서 문제를 풀 때 뭐 가열물이 되기 쉬운 조건을 나열 이렇게 시험 문제 안 나오니까 단순히 이제 필기에서 가나다라 찍는 건데 보기에 보면 그걸 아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보기를 봤을 때. 그죠? 예, 그래서 활성화 에너지가 작은 물질일수록, 적을수록이란 뜻은 작은 물질일수록 열분해 되기가 어떻다? 쉽다. 그래서 옆에 가로 열고 활성화 에너지가 작을수록 옆에 가로 열고 열분해가 쉬울수록 그렇게 봐야 되겠죠? 활성화 에너지가 적을수록이라는 얘기는 가로 열고 열분해가 뭐 할수록 쉬울수록이라는 뜻입니다. 열분해가 잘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디귿에 보면은 발열량. 그래서 제가 앞에서 메탄도 아까 설명드릴 때 씨에이치포하고 오투하고 반응해서 씨오투하고 에이치투가 나오면서 뭐가 나온다? 뒤에 큐 킬로칼로리라고 하는 열을 내는데 어떤 물질들은 내는 이 큐 킬로칼로리 굉장히 높다고요. 그럼 이 열 때문에 다시 또 어때요? 주변에 있는 다른 가열물들은 이 열들이 또 연소를 시키겠죠. 그죠? 분해를 시킬 거잖아요. 그래서 발열량이 뭐 할수록 클수록 예, 가열물이 되기가 좋다. 이런 얘기예요. 내는 열량이 크니까. 불이 잘 타는 물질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리을에 보면 산화 반응이다 보니까 산소와 친화력이 좋고 산소와 친화력이 클수록 되겠죠. 그죠? 자, 근데 미음에 보시면 표면적이 클수록이 나오는데 그 표면적이 클수록 사실 그 위에 뭐가 한 개 더 추가가 돼야 되냐면 요거 밑에 건 미음의 이 번으로 보시면 되고요. 미음의 일 번으로 원래 뭐가 보셔야 되냐면 크기가 작을수록이 한 개 더 추가가 사실은 돼야 돼요. 크기가 작을수록. 그 다음에 이제 미음의 이 번에서 이제 표면적이 뭐 할수록 클수록. 자, 요게 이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부분인데.
요건 우리가 용어하는 크기라는 단어는 부피를 나타냅니다. 부피, 볼륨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똑같은 재질의 물질인데 이 물질하고 요 물질 봤을 때 얘가 더 불에 타기가 쉽다라는 얘기입니다. 물질 똑같, 그러니까 재질은 똑같은데 크기가 틀릴 때는. 당연히 그래서 우리가 목재 같은 걸 잘라서 쪼개서 넣잖아요. 잘 태우려고. 근데 당연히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얘가 표면적이 더 커요. 여기 표면적이 작은 거고요, 실제. 그런데 이렇게 놓고 보면 안 된다는 얘기, 밑에 요건. 표면적이 클수록이라고 하는 표현은 뭘 놓고 봤을 때? 동일 크기를 놓고 봤을 때. 지금 제가 그린 목재 두 개가 있는데 똑같다고 봐요. 부피, 볼륨이. 근데 이 상태에서 얘한테 제가 이렇게 칼로 자르는 겁니다. 톱으로. 톱으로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뭉쳐놓고 톱으로 잘랐는데 이렇게 뭉쳐놓은 상태하고 얘하고 얘를 놓고 봤을 때 크기는 어때요? 똑같죠? 얘랑 얘랑 크기 똑같잖아요, 지금요. 그런데 얘가 잘랐기 때문에 이런 틈새 사이로 뭐가 이렇게 있을 거다 또? 표면적들이 존재할 거라고요. 그럼 이때는 당연히 얘가 표면적이 훨씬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 탁구공이 있고 골프공이 있어요. 똑같은 크기인데 골프공에 뭐가 있다 이렇게 홈들이 있다고요. 홈들이 있기 때문에 면적이 어떻다? 굉장히 커지죠. 그죠? 그래서 동일 크기를 놓고 봤을 때는 뭐가 클수록? 표면적이 클수록 산소하고 닿는 면이 많아지니까 산화 반응하기가 좋다. 연소 반응하기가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겠죠? 그죠? 그래서 동일 크기를 놓고 봤을 때는 표면적은 클수록이고요. 근데 크게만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크기가 뭐할수록? 작을수록인 거예요. 되겠죠? 그렇게 정리를 한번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비읍에 보면 주위 온도가 높을수록, 그죠? 당연한 얘기일 거고. 추가로 한 개 좀 넣겠습니다. 시옷이라고 한 개 좀 넣어주시고요. 시옷으로 한 개 더 추가 좀 해서 추가로 한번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옷으로. 화학적으로, 화학적으로 불안정한 경우. 가로 열고 어, 고체, 액체, 기체. 이렇게 한번 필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추가로 이제 그 시옷 부분, 화학적으로 불안정한 경우 고체, 액체, 기체. 자, 그러면 세 가지 물질 중에서 어떤 물질이 기체라고 하는 물질이 가장 화학적으로 불안정한 상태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고체는 이미 안정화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가장 위험한 건 뭐다? 기체다. 불이 잘 붙는 것도 기체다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또 공부하실 거지만 고체는 그 위험성의 척도를 우리가 뭘로 표현하냐면 발화점이라고 하는 걸로 위험성의 척도를 보통 표현합니다. 그래서 목재의 발화점, 종이의 발화점, 섬유류의 발화점이라고 표현을 해요. 고체류들은. 근데 액체류들은 어떤 걸로 보통 표현하냐면 인화점으로 표현을 합니다. 인화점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발화점보다 인화점이 훨씬 더 낮은 온도예요. 인화점이라는 온도가. 그리고 기체는 발화점, 인화점이라는 용어를 얘기 안 합니다. 그리고 원론학에서 이 점이라고 하는 단어는 다 뭘 말한다? 온도를 말해요. 온도를. 삼중점도 있을 거고 뭐 연소점도 있을 거고 이런 점들이 있잖아요. 그죠? 요건 다 온도입니다. 그런데 기체는 온도에 관련된 점 개념이 없어요. 기체는 뭘로 표현하냐면 위험성의 척도를 연소 범위 혹은 폭발 범위라고 합니다. 기체는 온도 신경 안 쓰고 불이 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기체는 뭐가 들어갔을 때 연소 범위라고 해서 적절한 농도가 되었을 때 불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기체 농도. 그래서 일단 기체 가연물은 사실 굉장히 위험하고 얘는 온도가 아무리 낮아도 뭐 할 수 있다고요? 불이 붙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각각 가지는 발화점이나 인화점보다 낮은 온도에서는 불이 붙을 수가 없는 거예요. 되겠죠, 그죠? 요거보다 이 걸린 이 온도보다 높은 온도 때 불이 붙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네. 그래서 일단은 <clears throat> 당연히 발화점보다 인화점이 더 낮고 얘가 더 위험하니까 고체보다 액체가 위험하고 액체보다는 또 기체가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정리 한번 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어서 어, 나번에 가연물이 될 수 없는 물질들 계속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기역에 보면 화학적으로 안정하여 산소와 더 이상 화학 반응할 수 없는 물질들. 그래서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가 일단 있죠. 그죠? 그래서 가연물이 완전 연소하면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가 일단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화학 반응 안 하고 거기서 이제 결국에는 생성되는 씨오투나 에이치투오 수증기 때문에 또 이제 질식해서 소화가 될 수도 있는데, 우리 씨오투라고 하는 게 뭐예요? 대표적인 소화 약제죠. 약제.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 에이치투오라고 하는 것도 물이니까 대표적인 소화 약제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화학적으로 그 결합력이 너무 강한 거예요. 결합력이 강해서 주변에 열이 있어도, 열을 가해도, 혹은 다른 물질이 침범을 해도 얘네들 스스로가 어떻다고요? 굉장히 결합력이 좋단 얘기예요. 이미. 한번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잘 떨어지지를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일반 그 뉴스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수소차 이런 거 만들자고 하잖아요. 물 이용해서. 근데 그게 별로 효용성이 없는 이유가 물이라고 하는 에이치투오 성분의 수소 성분을 빼내기 위해서는 굉장히 큰 에너지가 필요하다고요. 또 결합력이 좋기 때문에 효용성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빨리 이제 쉽게 떨어뜨릴 수 있는 걸 개발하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그 결합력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떨어뜨리기가 어렵다는 얘기야. 그 에너지 할 바에야 다른 거 쓰는 게 낫다는 얘기입니다. 기름 쓰는 게 훨씬 낫다는 얘기입니다. 효율적으로. 네.
자, 그러면 씨오투라고 하는 거 에이치투라고 하는 결합력이 강해서 얘네들이 들어가게 되면, 얘네들이 어떤 공간에 들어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그 자리에 있던 산소 오투를 뭐 할 수 있다고요? 줄여줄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씨오투가 대표적인 질식 소화약제가 되고, 에이치투오라고 하는 게 일단은 주는 뭐예요? 냉각이죠, 냉각. 물을 뿌리면 그 물이 증발되기 위해서 증발 잠열이라든가 비열이 크기 때문에 열을 많이 뺏어갑니다. 그런데 생성된 수증기들 자체도 실내에서 에이치투 수증기들이 어떻다고요? 산소를 줄여줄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물은 질식도 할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가해물이 될 수 없는 물질들이고, 자, 니은에 보시면 불활성 기체라고 나옵니다. 주기율표상 영족 원소라고 하는데요. 자, 원래 소방원론 공부하게 되면 화학이 기본입니다. 원래는 화학을 기본으로 근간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화학 공부까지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때그때마다 짧게 짧게 중요한 것들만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원소 주기율표라고 하는 거 다 아시긴 아실 겁니다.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예, 일단 그런 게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거기 보면 이제 영족 원소라고 해서 제일 끝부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제일 오른쪽 부분에 영족 원소들이 있고요. 왼쪽에 이제 일족 원소부터 이제 나오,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수소가 여기 있고 제일 끝에 쪽 보면 헬륨이 제일 위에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영족에 있는 헬륨, 네온, 아르곤, 크세논 같은 것들은 영족이라고 하는 단어가 뭐냐면 주변에 발이 없다. 영족, 족자가 발족자를 써서 주변에 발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원자라고 하는 그 원소 주변에는 뭐가 있으면 전자들이 있습니다. 최외각 전자라고 해서 전자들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다른 물질도 전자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럼 이 두 물질이 근처에 딱 갔을 때 이 전자들이 뭐 한다고요? 주고받고를 한다고요. 그래서 주고받고 하면서 두가 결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전기력도 발생을 하게 되고 전자의 이동일 때 전기가 발생하는 거니까. 그런데 얘네들은 뭐가 없다? 영족은 주변에 돌아다니는 최외각 전자가 없다는 얘기예요.